안녕하세요. 링쿠 바이크용 셀카봉 거치대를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희 소형 집게를 셀카봉 끝에 이렇게 돌려서 고정시킵니다. 그 다음에 대형 집게를 뭐 한 뼘 정도, 이 정도 거리에 살짝만 고정시켜 줍니다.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어느 정도. 끝부분을 핸들 한쪽에 이렇게 고정시키고요. 나머지 부분을 최소한 반뼘 이상을 벌려서 고정시켜 줍니다. 우선 살짝만 고정시켜서 충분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, 예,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도 살짝 조였기 때문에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. 내가 원하는 위치가 여기다, 좀 아래다, 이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이 정도가 좋다 결정이 되면 이 다섯 개의 나사를 하나하나 꽉 조여줍니다. 이러면은 셀카봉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됩니다. 그렇게 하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이, 이쪽 나사 어느 부분이 핸들을 찍거나, 예? 부딪히거나 하지 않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충분히 다 움직여 보셔서 문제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액션캠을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희 셀카봉 거치대 제가 제 씨비 천백, 제 지에스 이런 곳에서도 충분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예? 정말 좋은 제품이고요. 충분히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. 가끔 제품들 중에 이런 중간 거치부가 없이 이 하나만 고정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. 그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하나이기 때문에 이 흔들림이 훨씬 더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예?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 더 보조적으로 장치되는 게 훨씬 더 견고하게 장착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이 해체하는 방법은 설치하는 것의 역순이겠죠. 이상 링쿠 바이크용 셀카봉 거치대 사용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동시에 촬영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쪽 카메라를 보면 이게 많이 흔들리는 거 보실 수 있는데, 예. 그런데 고프로에서 나중에 이렇게 보면 이 정도 진동은 다 잡혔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볼 수 있는 것을 여러분께서 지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지금 같은 동시에 이걸 촬영하고 제가 음성도 지금 녹음 중이거든요. 같이 따로 녹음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이 모습을 확인시켜 드리려고 지금, 지금 한강 다리를 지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